보면 다들 세상 며느리 잘 얻고 좋은 사이 보더만 우리가 박복한 건가?
아이고, 평생 시집살이하고 살았는데 이제는 며느리살이, 사위살이까지. 우리 어머니들 이 고단한 인생을 어쩌면 좋냐. 아니, 그러지 말고 사위 딱 잡아다가 한 소리 해요.
말해서 들을 사람 같았으면 내가 이러고 있겠어? 아, 그래도 여긴 며느리한테 내질렀잖아. 에휴, 내가 답도 없지 뭐. 앞으로 내가 화병 걸릴 일만 남았어. 그러지 말고 우리 이것도 인연인데 전화번호나 교환합시다. 내가 깨똑깨똑 보낼 테니까 가끔 커피나 한잔 해요.
아, 그럼 좋죠. 그럼 다음에 또 여기서 만날까요? 그래도 되죠, 사장님?
아유, 그럼요. 24시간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놀러 오세요들.
에휴, 그래도 이렇게 털어놓으니까 스트레스가 풀렸다.
저도요. 참 며느리 험담하는 것 같아서 어디 가서 말도 못했는데 속이 확 풀리는 것 같아요, 진짜.
아유, 제가 또 얼마든지 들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오세요.
네.
에? <laughs>
장 여사, 화병은 좀 괜찮아? 그 뒤로 어떻게 됐어? 나 궁금해서 잠을 못 잤어.
이제 술 딱 끊고 임신 준비하겠다고 어찌나 싹싹 빌던지. 아들놈도 이혼은 하기 싫은 눈치고 해서 한번 용서해줬어.
아이고, 잘했네. 잘했어. 아이고, 내가 속이 다 시원하다.
아유, 어서 오세요. 여사님들. <laughs> 아, 내가 우리 여사님들 얘기를 인터넷에 좀 올려봤는데.
아니, 어디 집안 망신할 일 있어? 뭘 그런 걸 인터넷에 올렸대.
진짜 집안 망신도 아니고 우리 며느리 보면 다 알 텐데.
아유, 그 아무도 여사님들인지 몰라. 응. 자, <clears throat> 봐봐. 다들 댓글도 달고 공감도 하고 벌써 댓글이 얼마나 달렸는지 아주 볼만해요. 어? 스트레스가 확 풀린다니까. 자, 봐봐요.
왜요? 뭐라는데?
어디, 나도 좀 봐. 응?
어머머머머. <laughs> 아, 웬일이니? <laughs> 진짜 웃긴다. <laughs> 나보고 전 보러 가래. 선녀보살에는 애기 동자로 맞불러 오래.
<laughs> 어머머, 진짜 그 뭐지 솔로몬보다 낫다. <laughs> 근데 이 사람들 다 뭐 하는 사람들이래?
아유, 뭐 며느리살이 사위살이 하는 어머니들이 어디 우리 여사님들 뿐이겠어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대한민국 태반이 그럴 거예요. 아이고, 자식은 낳자마자 걱정 시작이라더니 이렇게 평생 걱정일 줄이야. 그래도 어쩌겠어요. 다 내 업이려니 생각하고 서로 다독거리면서 살아야죠. 그러니 우리 여사님들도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우리 그러지 말고 오늘 술이나 한잔 할까?
아유, 나 술이라면 지긋지긋한 거 알면서.
아이, <laughs> 아이고.